어, 그럼 여기서 노래 부르면 저작권 걸리나요?
걸리겠나요? 네가 그렇게 완벽하게 불러.
저 많은 별을
아니, 올려, 올려, 올려,
보아도. 어, 마취총이다.
아니, 올려달라고. 아,
<laughs> 소리 개웃겨. 아, 우리 돈
네, 드론을 뺍시다.
한참 모자라.
예, grenade요. 하나 더요.
Grenade! Grenade!
여기 티제이요.
깜짝이야.
<laughs> 아, <laughs> 아, 약간 폭탄 하나 뺄래?
<laughs>
아,
다 날아갔지.
스태미나 하나 더 있지 않았나?
그냥 달리기 속도인데.
이건가 보다. 야, 이씨. 야, 이씨.
아까비. <laughs> 부서졌다.
무비?
어, 부서지면 사라지나봐. 날아올라, 저 하늘.
<laughs> 왜 이렇게 멀리 날아가?
뭐야, 저거? 저거 밑에 뭐 떴는데? 빼 멋있갱이?
난 몰라요. 아, 왜 이렇게 못 때려? Let's go, bro.
어, 나 존나 재밌는 생각 났어.
뭐,
내가 마취총 있잖아?
어?
내가, 내가 앞장서는 거지.
<laughs>
어, 나!
이거 되는 거예요?
예, 가능합니다.
너 앞에 보이긴 하지.
아, 보이지 않네. 옆에 도자기.
쏘악! 쏘악!
씨발.
나 한 대 맞았는데.
발차기 맞았지?
어, 뭐야?
이 새끼 또 뭐야?
무슨 뭐야, 뭐야, 저거.
야, 이 새끼 또 뭐야? 뭐야, 이 새끼? 야, 이 새끼 쏴봐.
어, 징그러워, 생긴 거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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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아! 어! 뭐, 뭐야? 나, 뭐, 뭐야? <laughs>
쟨 뭐야? 뭔 벌레야?
아, 근데 징그럽게 생겼어.
돈 벌레. Money
많이, 많이.
insect.
이거 약간의 Fly to the moon.
저 우리 카트 안 가져왔잖아.
어.
좆됐네. 다시 간다. 오, 전기 파리채인데? 아, 돋보인가?
너는 맘상이
이거 전기 파리채 아니거든?
이게 배드민턴 채입니다.
아, 그래?
네, 그래요.
아, 그래?
네, 그렇습니다.
아, 그래?
네.
아, 그래?
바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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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축.
나는 음, 원숭이.
오, 미안!
아! 으아!
<laughs> 뭔 순간에 맞았노? <laughs> 아, 갑자기 놀래라, 씨. 야! 어, 씨. 잘못했어, 안 했어. 자식이?
안 했어. 으아!
<laughs> 너 벌로 몬스터한테 뽀뽀하고 와. Be careful. This is for you. 너도, 너도. 와라. 노야 했다.
받지 않겠어요. 아!
아우, 깜짝이야.
<laughs>
I'm so cool. I'm so sexy. 음. 레전드다.
에이, 내가 누구야? 아.
네가 누군데? 나는 막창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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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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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에이, 내가 누구야.
감자.
어.
아, 깜짝이야.
<laughs>
<laughs> 나 맞은 줄 알았네. <laughs>
전기파리채잖아.
라켓이라고. 네, 소리야.
야!
뭐야, 이씨.
<laughs>
야!
I'm troll. 헤헤.
지금 녹화 중이 됐나?
옙.
<laughs> 야, 이씨. 그럼 삐처리를 해주세요.
내가 널 어떻게 때리겠니?
이렇게.
아,
<laughs> 아, 그럼 공포였어, 진짜.
아, 너 겪어봐야 된다니까? 화면에 소음이 나와.
너가, 너도 내 상황이, 아.
<laughs> 아이, 미소가 자제 좀요.
<laughs> 야, 도자기를 하나를 갖고 오자. 하나는 팔자. 우리 닉네임은 뭐로 할까요? 마! 자신있나? 뜨겁나?
차갑다.
내 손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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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
아니, 오, 오, 어디가?
<laughs>
<laughs> 왜, 멘붕에다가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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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 긴 복부인 줄 알았어. 나는 멍청이.
인성.
몽.
헤이, 헤이.
개, 깜짝이야, 맛있게. 으이! 다구리, 다구리.
씨발, 합이 하나도 안 맞잖아, 이 새끼야. <laughs> 야, 이씨.
하고 있어봐. 이거나.
오우, 야. 타이밍 잘 맞췄다.
나이스.
어.
어. 맞아. <laughs> 우리 그냥 팔까?
너.
떨어진대. 어? 안 떨어진다.
에이, 안 떨어져.
우와. 어, 걸렸, 샹들리에, 씨. 아!
I'm winner.
어, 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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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
이게 뭐야, 뭐 하는 앤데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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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한. 몰라.
아, 아, 아.
시즌에 맞는 것 같아.
아니, 그냥 가까이 가면 아픈데?
남자. 저번나. 피곤하게 해.
내일 일곱 시
눈이, 눈이 반쯤 감겨있긴 해. 아, 비켜봐, 마.
달리라. <laughs> 야!
<laughs> 너 때문에 안 보이잖아.
누가, 누가 이렇게 나쁜 운전을 해요?
<laughs> 나 너한테 가려져서 안 보였잖아, 이.
이거 나 올려.
아. 들어, 들어. 아.
도망가. 각조의. 어우, 씨, 깜짝.
우와! 어, 나, 나 거머리다, 이거.
아, 뭐야, 이거?
이, 이 새끼 거머리야, 거머리, 거머리.
아, 뭐야, 이거?
나, 나, 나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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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어머나? 출발! 출발!
필이야.
그래 보여. 아이. 올려줘. See you. 어! 야, 이씨, 다시 올라왔어.
다시 들어갔어.
아, 아, 아,
어, 그 말보면.
아, 이씨.
오. 아!
My turn, 아씨. 오, 오, 왜, 왜 이렇게 멀리 가?
오, 뭐야, 나 뭐야, 나 뭐야, 나 뭐야, 나, 나, 나 뭐야. 나 달려간다.
날아가는 거 아니고? 뭐냐, 이 하등하게 날아다니는 거는.
이거 하나만 하얀색, 하얀색, 하얀색.
아!
Fly me.
아이, no power. What the fuck? 삽시다.
<laughs>